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방송은 이전 방송의 이 부격에 해당됩니다. 그러면서 독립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전 방송을 짧게 요약하면 이렇게 이 스타킹 뒤에 긴 무명생활, 미스터 트롯 성공 위, 성공 후에 군백기의 이 생활, 그 다음에 월드 유니언 콘서트 그 세계로의 그 도약을 준비하다가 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이런 인생 여정을 제가 이 방송을 해 드렸었습니다. 자, 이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바로 첫 번째, 세계로 나가야 한다. 두 번째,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다. 네 번째, 그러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등등의 내용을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는요, 세계로 나가야 하는 이유인데요. 바로 그것은 실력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세계로 나가야 하는 그 이유, 왜냐하면 어, 뭐 이 클래식에서 크로스오버에서 그리고 어, 대중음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대중음악도 바로 트로트까지, 그러니까 이 스펙트럼을 펼치면 가장 끝에서 끝, 끝에 음악 세계, 또 끝에서 끝에 이 노래의 발성 뭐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갖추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실력이 워낙 출중하고 뛰어나니까 또 세계로 나가야 하고요. 그 실력을 세계에 펼쳐야 한다. 또 그 실력을 세계에 더욱더 이렇게 높이 걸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첫 번째에 이 세계로 나가야 하는 그 이유가 실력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면, 두 번째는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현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현실은 뭐냐면, 지금은 이제 제가 자신을 돌아보는 시기라고 이제 부드럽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작년 오월 말쯤서부터 어, 내년 이렇게 이 어느 시점까지 자신을 돌아보는 시기로 어, 활동을 하지 않는, 또 쉬고 있는 비공식 시기, 또 비활동 시기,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때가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팬미팅 같은 것을 할 수가 있겠죠. 저도 어, 내년이 이천이십육 년이니까 이천이십육 년 내년 언제쯤에 딱 나온 다음에 또 몸을 좀 추스리고 마음도 추스리고 하면서 이십칠 년에는 뭐 팬들과의 만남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이천이십칠 년에 다시 이제 원래처럼 왕성하게 뭐 방송 활동도 내고 예능 활동도 하고 그야말로 이렇게 전국 투어 콘서트 막 이렇게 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금방 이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금방 이루어지기에는 또 사회적인 시선도 있고 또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할 말을 또 초창기에는 아, 또 들어야 되고 감수해야 되는 것이 이제 현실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현실을 좀 더 크게 보면 그래서 해외로 눈을 돌리고 그래서 해외로 나가야 된다, 이런 논리를 펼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프로 선수 중에 종, 종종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프로 축구 선수 중에, 어, 축구 선수였는데 조금 이제 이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리를 일으켰습니다. 문제가 생겨서 결국은 이제 국내에서 활동하기가 어려워서 해외에 진출해서 해외에 활동하고 있는 이런 이 경우를 어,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꼭 이 프로 축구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또 음악 같은 이 예술과 예능에도 해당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를 정리해 보면 세계로 나가야 되는 이유는 실력 때문에, 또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현실적인, 당분간의 현실적인 이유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실력과 현실은 서로 이제 맞물려 있죠. 왜냐하면 어, 현실이 그런데 실력이 안 되면 사실 뭐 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실력은 있는데 현실이 받쳐주지 않거나 또는 이제 현실이 안 맞거나 그러면 또 이제 나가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실력과 현실, 현실과 이 실력, 이 두 가지가 세계로 나가야 되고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된다라고 우선 일 차 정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또 현실이 당분간은 이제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해외로 눈을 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바로 그것은 단단하고 넓은 디딤돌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디딤돌은 당연히 아리스가 또 팬들이 디딤돌이 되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근거지가 없으면 이 베이스 캠프가 없으면 사실 밖으로 눈을 돌릴 수가 없고 멀리 갈 수가 없습니다. 뭐 삼국지로 예를 들면 이제 전쟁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이 생기면 그 전쟁에 이제 출정을 하게 되죠. 출정을 할 때 본진이 딱 이렇게 있으면서 그 본진에서 말하자면 기동대, 기동대도 보내고 별동대도 보내고 또는 이제 이 그 싸우려고 이제 군대를 이렇게 막 보내고 이렇게 되어지죠. 그 본진이 없고 또 보급로를 보내는, 보급로를 이렇게 차단당하거나 보급품을 받지 못하면 결국은 뭐 백전백패, 아니 백전이라고 하기까지 이렇게 많이 싸울 수도 없이 그냥 몇 번 싸우고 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디딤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점프할 수 있고 도약할 수 있는 이 디딤돌, 또는 이제 해외라고 말하니까 좀 이해하기 쉽게 활주로 비행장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해외로 날아갈 수 있는 그 비행장 활주로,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바로 이것이 이제 이 아리스다, 팬들이다, 팬덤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봐도, 해봐도 당연하겠죠. 자, 이 디딤돌이 확실하면 어떻습니까? 근거지가 충분하니까 어, 나가서 해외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시도해 보기가 아주 이, 수월합니다. 어, 디딤돌 역할을 한다는 그 의미에서 전적으로 지원하고 또 물심양면으로 후원하고 또 사랑하고 아껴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진출할 때에 뭐 해외에서 어떤 것을 하든 뭐 공부를 하든 무엇을 하든 어떤 것을 노리든 간에 어, 처음에 한두 번은 안 될 수도 있죠. 뭐 한 번 해서 다 되면 누구나 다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한 번 해서 안 되고 한두 번 해서 안 될지라도, 그러나 다시 국내로 잠시 돌아왔을 때에 그럴 때 어, 아낌없이 품어주고 응원해주고 또 힘을 북돋워 줄 수 있는 그 디딤돌, 어, 아리스, 아리스가 있고 팬덤이 있으니까 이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뭐 해외 그 진출하고 또 해외에서 뭐 공부를 하고 해외에서 성악을 갈도, 갈고 닦아서 예를 들어서 뭐 콩쿠르를 좀 노리고 하여튼 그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하고 할 수 있는 그 방향을 다 뚫어서 그렇게 이 해외 진출을 또 해외 활동을 시도하게 될 때에 그러면 이제 이 국내 여건도 많이 개선되어지죠. 그래서 국내에서의 시선도 누그러지고 완화가 되고 또 해외에서의 어떤 결과물이 있게 되어지면 국내에서도 훨씬 더 좋은 이 여건이 조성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렇게 됩니다.
결국은 이제 이 팬덤과 아리스의 열렬한 사랑의 호응에 힘입어서 국내의 성공적인 이 안착, 성공적인 연착륙, 자, 이런 것이 필요한데, 이것을 좀 더 확실하게 하는 거, 좀 더 빨리 당기는 거, 안정적으로 하는 거, 그것이 뭐냐면 바로 이제 이 해외에서의 어떤 성과가 있으면 이것이 이제 국내에서의 이 연착륙이 훨씬 더 수월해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방송은 결국 세계로 나가야 하는 이유는 실력 때문이고, 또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현실 때문인데, 그러기 위해서 단단하고 넓은 디딤돌이 바로 아리스가 팬덤이, 즉 우리가 되어줘야 된다. 그렇게 되면 다시 국내에서 확실한 또 발판을 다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뭐 실명을 이야기하기는 뭐하지만요, 과거에, 과거에 아주 어떤 뭐 일이 생겨서 몇 년 동안 아예 활동을 하지 못한 이런 이 아티스트, 연예인, 연예, 연예인, 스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뭐 아주 이제 이 국민적 인기를 얻고 국민적 존경을 얻고, 어, 그렇게 이제 이 활동하는, 어, 이런 연예인과 아티스트 또 가수들이 지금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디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 아리스, 또 팬들께서, 어, 힘을 내시고 또 멀리 보시고 용기와 또 아주 이 굳건한 꿈을 가지고, 혼자 꾸면 진짜 꿈에 불과하지만 다 같이 꾸면 현실이 된다. 이것을 기억을 하시고 세계로 나가는 그 일과 세계로 나갔다가 국내에서 정말 특별한 위치를 다시 점유할 수 있는 그 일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는 국내도 아니고 세계도 아니고 그냥 지구가 활동 반경이 되는 그날을 위해서 아주 사랑과 끈기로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